안녕하십니까, 주니안준입니다. 요즘 이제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. 오늘 개봉해볼 택배 상품은 해피줌바코리아 해줌코 줌바 사용 설명서 전국 밴드에서 주기적으로 장터를 엽니다. 줌바웨어를 이렇게 입으시다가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고, 이거 새 상품인데 좀 저렴하게 올라온 거 요번에 한번 색깔이 예뻐서 한번 사봤습니다. 색깔이 예쁘네요. 줌바 anywhere everywhere네요. 사이즈가 좀 크다고 하셨는데 한번 입어보겠습니다. 탈의를 하네요. 많이 110 정도 사이즈 나올 거라고 하는데, 아우, 많이 안 크기를. 밑에가 기네요. 좀 기네요. 어깨는 그런대로 제가 걱정했던 것보다 많이 크진 않은 것 같습니다. 다행히. 제가 보통 95에서 100 정도 입는데 95 정도 입으면 어느 정도 이제 핏이 맞고 100 정도 입으면 약간 큰데 요게 105 사이즈라고 했었거든요. 그래서 좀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. 솔직히 제가 그렇게 덩치가 막 큰 덩치가 아니라서 또 퐁당하게 입으면 이거는 기네요. 아래로 색깔. 예. 나중에 한번 색깔별로 한번 입어보겠습니다. 줌바 로고도 여기 뒤에 이제 이렇게 나와 있네요.
이 핑크색이 색상이 예쁘더라고요. 이게 색상이 입으신 분 후기 올라왔는데 새 제품이라서 혹시 새 제품인데 좀 저렴하게, 많이 저렴하게 주셨어요. 우리 거기 밴드 회원님께서. 4세트 있었는데 제가 커서 저는 솔직히 105 사이즈라 그래서 되게 좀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. 많이 클까 다행히 어깨가 많이 남진 않네요. 왜냐면 어깨가 이렇게 툭 내려가면, 어깨선이 이렇게 툭 내려가면 보기 싫잖아요. 밑에 단은 좀 수선을 하든지 그냥 이렇게 하시는 분들 이렇게 좀 묶고 다니라 하는데 저는 그냥 평상복으로도 좀 입어보려고 하거든요. 어깨 운동을 좀 더 해야 되겠네요. 이거 좀 더 핏하게 입으려고 그러면 편하고 좋습니다. 옷이. 그냥 막 이렇게 일단은 이렇게 좀 입어보는 게 지금 입어보고 제가 한번 검정색도 있고요. 요거 한 장에 <clears throat> 우리 거기 해피줌바코리아 줌바 사용 설명서 밴드에 줌바 피트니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입하시면 좋은 점들이 많아요. 전국에 있는 줌바 댄스 좀 이렇게 강사님들 멘토 멘티 프로그램도 해서 이렇게 조인도 매칭도 시키고, 또 정말 열정적이신 선생님들은 직접 이렇게 또 이번에 무료 이벤트로 오픈 모여서 몇 분 이제 선착순으로 몇 분 신청해 가지고 무료로 파티식으로 이제 줌바 댄스 이렇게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하고 뒤풀이까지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, 저는 서울 지역이라서 좀 멀어서 가고는 싶지만, 까만색도 깔끔하니 예쁘네요. 자, 이거는 제가 좀 이따가 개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어깨 핏은 제가 다시 확인해야 되는데, 요즘 리폼에서도 많이 입던데 진짜 손재주가 있으신 분들은 가위로 이렇게 예쁘게 만드시더라고요. 다행히 이번에 저는 줌바웨어를 참 덕분에 예쁜 옷 이렇게 다행히 생각보다는 진짜 많이 안 커요. 이게 뭐 110 정도 있는 사람들 입어도 된다고 하길래 굉장히 걱정 많이 했습니다. 자루 입고 다녀야 되는 것에 좀 걱정을 많이 하긴 했었습니다. 그래서 다행히 생각보다 많이 안 커서 다행이고요. 잘 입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예쁘게. 또 해피줌바 코리아 밴드에 오시면 각자 각자 입으시던 예쁜 옷들, 이제 개인이 안 입던 옷들도 이제 올려주시고, 장터 이제 개장하면은 주기적으로 하거든요. 조금 득템할 수 있는 기회들이 많습니다. 줌바 피트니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밴드 검색하셔서 해피줌바 코리아 밑줄 긋고 줌바 사용 설명서 이렇게 치면 나옵니다. 지금 이제 한 900명 가까이 회원분이 900명 정도 됐고요. 곧 1000명이 될 것 같은, 예, 느낌적인 느낌이네요. 이거는 치우고 제가 또 찍어서 올려야 되는데 인증샷을 좀 우리 밴드에 또 올려서 해야 되거든요. 아, 지저분하네. 자, 오늘은 요거 줌바 옷, 줌바 웨어. 우리 또 진뱀머님들이 많이 계셔서 지금 오늘은 보니까 그 해외 직구 이벤트로 대행해서 이제 그 선생님들이 주문 받아가지고 한꺼번에 이제 뭐 배송 대행처럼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. 해피줌바 코리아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, 우리 또 제 쇼핑몰 싸다구요닷컴 요번에 보니까 그 차바이오의 그레노스 마이크로 패치라고 주름 패치가 있습니다. 우리 니들 패치 아시죠? 일반 타사 니들에 비해서 흡수율이 다른 데는 뭐 30%, 뭐 20%, 뭐 이 정도 가면 차바이오에서 나온 그레노스 마이크로 패치는 80% 흡수율이 이렇게 진피층을 이렇게 그 통증 없이, 예, 아주 미세한 바늘들이 이렇게 진피 주름, 팔자주름이나 뭐 이마주름이나 눈가주름이나 이렇게 패치로 되어 있거든요. 붙여놓고 흡수되는 건데, 그게 굉장히 좀 할인을 좀 우리 쇼핑몰이 회원 특가 전용 폐쇄몰이잖아요. 회원 전용 특가 폐쇄몰이잖아요. 회원가를 공개하지 않습니다. 회원들만 들어와서 가격 확인할 수 있습니다.
지금 현재 78% 할인하고 있습니다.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제가 다음에 그거 사용하면서 한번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그거 사용하면서 변화되는 것도 한번 지금 계획은 한번 찍어볼 생각입니다. 오늘 날씨가 화창합니다. 그 다음에 아침 저녁으로 선선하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기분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뿅.